안녕하세요. 말씀베이커리 263번째 시간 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성령님께서 말씀에 조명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보실 말씀은 사사기 6장 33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미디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사막 부족이 모두 함께 모여 요단강을 건너와서 이스라엘 평지에 진을 쳤다. 주님의 영이 기드온을 사로잡으니 기드온은 나팔을 불어 아비에셀족을 모아 자기를 따르게 하고 전령들을 온 므낫세 지파에게 보내어 그들도 자기를 따르게 하였으며 아셀 지파와 스불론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전령들을 보내니 그들도 그와 합세하려고 올라왔다. 자, 여룹바알 사건 이후, 바로 어제 말씀이었죠. 여룹바알 사건 이후에 미디안의 억압이 더욱더 이제 강력해지는 모습을 오늘 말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미디안뿐만 아니라 아말렉 그리고 사막의 모든 부족이 모여서 이스라엘에 대한 전면적인 이제 침략이 준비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주님의 영이 기드온을 사로잡았다라는 기록이 등장합니다. 개역개정에서는 임하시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 표현의 문자적 해석은요, 주님의 영이 옷을 입히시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주님의 영이 기드온이라는 존재를 완전히 덮어버렸다라는 거예요. 지금도 우리가 보면 우리의 옷이 다 덮고 있죠. 그것처럼 단순히 임한다라는 것보다는 훨씬 더 강력한 표현인 것입니다. 그래서 표준새번역에서는 사로잡았다라고 해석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것은요, 지금 기드온은 완전한 하나님의 대리인이 된 것을 나타냅니다. 이것은 그가 거룩하게 살아왔기 때문이 아닙니다. 주님에 대해 잘 알았기 때문도 아닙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정하셨고 주님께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인 거죠. 자, 그가 이제 그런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서 나팔을 불자 아비에셀족이 모입니다. 그리고 온 므낫세 지파들에게 전령을 보냅니다. 또 전령들을 보내서 므낫세 지파뿐만이 아니라 아셀, 스불론, 납달리 지파들도 이제 그들과 전령을 통해서 소식을 들은 이 지파들이 기드온과 이제 합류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런데요, 이것은 기드온의 능력이 아닙니다. 주님의 영이 기드온을 완전히 덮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라는 것이죠. 자, 그리스도인들이 지향하는 삶은 성령님의 충만한 삶입니다. 그것은 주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 전체를 덮어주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은 드러나지 않고 오직 주님의 거룩하신 이름만이 나타나는 것이 바로 성령님의 충만한 상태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영적 전쟁에 임할 때 가장 중요한 무기는 바로 이 성령님의 충만함으로 옷 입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자, 아까 옷 입는다는 표현이 있죠. 나를 완전히 덮는 겁니다. 우리의 행위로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로 의의 옷을 입어서 의인으로 이제는 주님께서 나를 대해 주신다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의 삶은요, 어느 것 하나도 자기 자신의 노력으로 된 것이 아닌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직 주님의 은혜로 비롯된 것입니다. 자, 36절부터 계속 보면요, 기드온이 하나님께 아뢰었다. 참으로 주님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나를 시켜서 이스라엘을 구하려고 하십니까? 그러시다면 내가 양털 한 뭉치를 타작마당에 놓아두겠습니다. 이슬이 이 양털 뭉치에만 내리고 다른 땅은 모두 말라 있으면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저를 시켜서 이스라엘을 구하시려는 것으로 알겠습니다. 그러자 정말로 그렇게 되었다. 기드온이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양털 뭉치를 쥐어짜 보니 양털 뭉치에 내린 이슬이 쏟아져 그릇에 물이 가득 찼다. 기드온이 또 하나님께 여쭈었다. 주님, 저에게 노하지 마십시오. 제가 한 번만 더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양털 뭉치로 한 번만 더 시험하여 보게 하여 주십시오. 이번에는 양털은 마르고 사방의 모든 땅에는 이슬이 내리게 하여 주십시오. 그날 밤에 하나님은 그대로 하여 주셨다. 양털은 말라 있었고 사방의 모든 땅만 이슬로 젖어 있었다. 자, 주님의 영이 기드온을 사로잡았고 또 많은 사람을 붙여줬습니다. 그런데 기드온은요, 지금 정말 이것이 주님의 뜻인지, 특히 기드온이 관심을 가지는 것은 정말로 자신의 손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는지를 이제 궁금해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좀 주목해 볼 것이요, 하나님과 기드온의 이 입장 차이입니다. 하나님은요, 바알이 아닌 오직 주 하나님만이 진정한 신, 진정한 하나님인 것을 나타내려고 하는데, 기드온은요, 지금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일을 정말 나를 통해서 하시려고 하시는 겁니까? 이게 지금 궁금해요. 주님의 영에 충만한 그 시점에 한편으로는 두려움이, 또 한편으로는 자기 중심적인 생각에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기드온이 어떻게 합니까? 아이, 주님, 이 진짜 이게 주님의 뜻 맞지요? 진짜 저를 보내시는 거 맞죠? 그러면요, 주님, 좀 한 가지만 좀 부탁을 들어주세요. 제가 여기다 양털을 좀 이렇게 놓을게요. 양털은 젖고 주변은 하나도 안 젖게 그렇게 해주시면 제가 주님의 뜻인 줄 알겠습니다. 다음 날이 됐습니다. 오, 웬열. 양털이 푹 훅 젖었어요. 짜보니까 그릇에 물이 가득 찰 정도로 굉장히 축축하게 젖은 모습입니다. 이때 기드온이 또 그럽니다. 아, 주님, 정말 주님 죄송한데요. 화내지 마세요. 정말 정말 마지막으로 한 번만 하나님께 한 번만 더 테스트 해볼게요. 주님, 정말로 저 보내시는 거 맞으면은 이번엔 반대로 양털은 바짝 마르고 주변만 젖게 해주세요.
그 다음날 그렇게 됩니다. 주님은요, 기드온의 이런 말도 안 되는 요구를 지금 들어주고 계신 겁니다. 이것은요, 기드온이 아니면 안 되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서 안 됩니다. 연약한 기드온에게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보여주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그 사람의 믿음이 좋아서 지금 세워진 게 아닙니다. 연약한 기드온입니다. 기드온이요, 지금 연약하고요, 또 다소 자기중심적인 믿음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의 어리석은 이렇게 요구, 시험에 주님의 능력을 기꺼이 나타내는 것으로서 이 전쟁이 지금 하나님의 전쟁이고 기드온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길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대목이죠. 다만 여기서 기드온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보게 되는 것인지 아니면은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자신을 통해 하신다는 것, 바로 자기 자신에 좀 더 비중을 두는지는 앞으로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묵상을 하면서 짚어보아야 할 문제일 것입니다. 자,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연약한 믿음이나 때로는 자기중심적인 믿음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의 기초가 어디 있는지 좀 돌아보아야 합니다. 자기 자신을 높이고 드러내고자 하는 것인지, 하나님의 역사를 꼭 자신을 통해서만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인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고자 주님께서 나를 부르시는 것을 이용하는 것은 아닌지 분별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도요, 인내와 지혜와 권능으로 우리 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끊임없이 나타내 주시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자, 그런 주님의 모습을 보며 우리의 구원과 이 땅에서의 모든 것이 오직 주님의 은혜로 비롯된 것임을 다시 한번 깨달아서 우리가 온전한 또 바른 믿음의 길로 돌아서야 할 것입니다. 자, 우리의 믿음이 연약할 때도 우리의 선하신 목자 되시는 주님께서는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서 누구신지를 나타내시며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주님만이 진짜 하나님인 것을요. 여러분들, 오늘날에 나타난 하나님의 능력 중에 가장 놀라운 것은요, 양털이 뭐 젖고 양털만 젖고 땅은 안 젖고 양털만 안 젖고 땅은 젖고 이런 걸 얘기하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성경 말씀이 주어진 것, 여러분들이 이렇게 말씀 베이커를 보고 있는 것, 그것이요 기드온이 요구한 그 기적보다 더 놀라운 기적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믿음이 정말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연약할 때가 있고 나 중심적이고 나의 이익을 추구하고자 하는 마음이 더 앞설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는 한결같은 은혜와 주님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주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알게 해주셨습니다. 주님, 우리의 연약한 믿음이 또 우리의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인 믿음이 주님의 말씀 앞에서 다시 올바른 믿음의 길로, 온전한 믿음의 길로 돌아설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얼마나 놀랍고 큰 것인가를 다시 한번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연약해져 있을 때, 우리의 믿음이 다소 곁길로 빠질 때에도 선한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그 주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간구합니다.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선하신 주님의 인도하심이 우리의 삶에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